안녕하세요. 타로마스터타로린입니다. 오늘의 조언 빠르게 진행될 거고요. 빠르게 골라주시면 됩니다. 진행을 할게요. 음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어, 죄다 칼이야. 아, 사 번. 그래서 일 번은 음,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래요. 밖으로 나아가라. 어, 이 번. 어, 이것도 약간 뭔가 이렇게 어, 저울질하는 모습이거든요. 득을 취하려 해라. 어, 삼 번. 어떤 결정을 한 후에 행동으로 움직여라. 사 번. 어, 팀원 안에서 어, 사실 이거는 누가 나를 이렇게 지지하, 지지하려는 사람이 나타나져 있거든요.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라. 타로마스터타로린이었습니다. 응?